재회 적중률 구십팔 퍼센트의 재회 전문 타로 마스터가 말하길 하염없이 기다리지 마세요. 타로 카드가 예고한 숫자의 법칙. 이 시기 놓치면 재회는 끝납니다. 헤어진 지 얼마나 되셨나요? 일주일? 한 달? 존버하면 연락 올 거라고 생각하시죠? 하지만 재회는 무작정 기다리는 게 아닙니다. 재회운도 유효기간이 있어요. 특히 타로에서는 죽음의 숫자와 기회의 숫자가 명확히 나뉩니다. 오늘은 딱 숫자 한 개의 비밀을 알려드릴게요. 하루하루가 지옥 같다는 거 너무 잘 알아요. 아침에 눈 뜨면 핸드폰부터 확인하고 밤에는 그 사람 프사 보면서 울고 에너지가 바닥나버렸죠. 근데 그렇게 축 처져 있으면 들어오던 운도 도망갑니다. 감정은 잠시 내려놓고 이제부턴 저와 함께 머리를 써야 해요. 우주는 감정이 아니라 주기로 움직이거든요. 타로에서 숫자 삼은 최초의 완성이자 결실을 뜻합니다. 이게 재회에서 무슨 뜻이냐고요? 첫째, 삼 주 이십일 일의 법칙. 이별 후 격한 감정이 가라앉고 상대방이 처음으로 후폭풍을 느끼는 시기입니다. 둘째, 세 달의 법칙. 나쁜 기억은 미화되고 추억만 남는 시기죠. 특히 리딩 중에 완드 삼이 나왔다. 이건 상대방이 이미 당신 쪽을 바라보며 돌아올 타이밍을 재고 있다는 확실한 증거입니다. 하지만 주의하세요. 모두에게 삼이 적용되는 건 아닙니다. 어떤 분에게는 숫자 오가, 어떤 분에게는 숫자 구가 재회의 열쇠일 수 있어요. 내 숫자를 모르고 엉뚱한 타이밍에 연락하면 재회운은 거기서 끝입니다. 당신과 그 사람 사이에 숨겨진 재회 숫자 코드, 그리고 정확한 D-Day. 댓글에 삼 적고 저와 함께 찾아보시죠. 타이밍은 지금입니다.